드디어 벚꽃 캠핑 시즌이 왔습니다. 구독자 감성대북님께서 실시간 벚꽃 캠핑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아랫지방은 벚꽃이 많이 피어서 이번 주말에 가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윗지방은 예전보다 개화 시기가 늦어지고 있어서 윗지방 벚꽃 노지 차박지 영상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대전 시내는 벚꽃이 조금씩 보이는데 노지나 차박지는 외곽에 있어서 시내보다 벚꽃이 늦게 피는 것 같아요. 각 지역에 계신 지인분들과 구독자님들께 부탁하여 실시간 벚꽃 상황을 체크하고 있으니깐요. 벚꽃이 절정일 때 여러분들이 캠핑하실 수 있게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호이.
쭈리.
삼월 중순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여기도 벚나무로 보이는 가로수가 있어서 곧 벚꽃이 피면 예쁠 것 같은 공원입니다. 진입이 편리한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스텔스 차박을 하며 공원에 돗자리나 테이블을 피고 놀아도 좋겠어요. 공원이 생각보다 넓고 공원 안에 편의시설도 조금 있습니다. 앞에 운동시설이 보이고 바로 뒤에 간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음수대도 있는데 촬영 당일 삼월 중순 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름이나 가을에 온다면 나무 사이 산책길을 걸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공원에 대한 안내문이 있습니다. 검색을 해보니 이 주변에 벚나무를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 금지 표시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천변에 있는 가로수들이 벚나무 같은데요. 이번 주에는 벚꽃이 조금 피었을까요? 나무 사이에 간격이 꽤 넓어서 이 아래 테이블과 돗자리를 놓고 벚꽃비를 맞으며 쉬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차량 진입이 가능하니 짐을 얼른 내려놓고 차는 주차장에 주차하면 되겠죠? 주차장에서 천변 방향으로 트렁크를 열고 벚꽃을 보며 누워 있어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시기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전국 각지의 좋은 장소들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전국의 캠핑장 혹은 노지, 차박지 및 벚꽃 명소 실시간 상황을 알면 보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고정 댓글의 설문을 통하여 실시간 벚꽃 사진을 제보 부탁드립니다. 추첨을 통하여 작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